SINCE1962 대구덴트 본점입니다. 여기는 대구보건대학교. 대구보건대학교. 자, 여기가 정문입니다. <laughs> 오시는데 자꾸 어려워하시는데 여기가 대구보건대학교 정문입니다. 정문 주차장 올라가는 길. 대구보건대학교 정문 바로 길 건너편에 대구덴트 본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전에 작업을 받으셨던 우리 고객님인데 yf소나타 차량입니다. 이전에도 뒤에 후도를 이제 작업을 받으셨습니다. 작업 받으셨는데 이번에 조금 큰 파손으로 이제 입고를 하셨습니다. 자, 작업 부위는 후도어하고 뒤엔다하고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입니다. 사이드 스텝은 플라스틱이죠. 뒷도어가 굉장히 많이 먹었습니다. 제가 이걸 교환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를 시간을 좀 갖고 제가 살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뒤엔다하고 여기 보시면은 후도어하고 그 다음에 뒤엔다 요 끝에가 이렇게 들어가고 요 단차도 안 맞죠. 버렸습니다. 예. 굉장히 많이 먹었습니다. 이건 그냥 보험으로 처리하시고 그냥 교환으로 충분히 인정될 만한 도어입니다. 이전에 작업했는 이제 뒷도어인데 저는 대구덴트가 <laughs> 작업을 하게 되면은 오셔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혹시나 타 업체에서 작업을 받으시면은 제가 다 읽어냅니다. 어디 어디 작업 도색했죠, 뭐 어떻게 했죠, 이게 다 눈에 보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작업했는 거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뭐 좋은 재료를 써서 이제 바르게 작업을 하니까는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자랑해서. <laughs> 여기 이제 이전에 이제 퍼티가 올라갔던 자리입니다. 퍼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퍼티를 가능한 한 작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거의 한 0.2mm 정도? 이전에 작업했던 부위입니다. 작업했던 부위인데 이렇게 또 사고 나가고 이제 퍼티가 되니까 퍼티가 깨진 겁니다. 빈 부위가 다 돌출됐고 남이가 상당합니다. 휠도 이렇게 좀 긁기가 있는데 이제 휠은 뭐 그냥 타시면 되시겠죠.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좀 많이 먹었습니다. 네, 많이 먹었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대구덴트가 깨끗하게 살려낼지 작업 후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업은 후도와 그 다음에 후핸다, 뒤핸다, 그 다음 밑에 스텝입니다. 스텝 가니쉬. 작업 후 결과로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너무 많이 먹었던 와이프 소나타입니다. 도가 여기 빔자리, 그죠? 여기에, 예. 저도 웬만하면은 그런 <coughs> 죄송합니다. 이제 그렇지가 않은데, 이 교환을 해야 될 문짝을 이제 판금을 해야 되니까는, 이제 복원 도색을 해야 되니까는, 이건 거의 100% 교환했습니다. 교환. <laughs> 100% 교환인데, 이제 복원 도색을 해야 되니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퍼티는 거의 뭐, 한 도에 다 이제 퍼티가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실발 한번 보시고, 실발은 깨끗하게 잘 났습니다. 예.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니까요. 여기 뒤엔다 부위입니다. 그죠? 예.
조지였습니다. 바로 들으면서 있어요. 잠시 후에는 정말 화이팅이 필요한 그 음악을 들으면서 즐거운 시간.
하지만, 측면에서 보시면은, 이제 도어의 퍼티가 거의 한 면이 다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약간 알랑알랑거립니다. 예. 물론 제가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리면 뭐 하겠지만은, 이제 다른 업체에 가셨으면은 일단 교환으로 아마 판정을 받으셨을 거고, 이제 사고차가 되는 거죠. 그죠? 되는 거고, 판금을 한다 해도 울렁울렁 거렸을 겁니다. 근데 좀 알랑알랑거립니다. 이제 그거는 이제 퍼티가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제 도어에 퍼티가 다 올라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제 클리어 발에 이제 신경을 쓰고, 7코드는 AA입니다. AA. 예, 신경을 쓰고 이제 그렇게 작업해 갖고 이제 문짝 교환 안 하고 이제 복원 도색으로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제 의미를 뒀습니다. 자, 유리눈썹도 찍히가 있어 갖고 제가 유리눈썹은 서비스 하나 교환해 드렸고, 예. 외캐치는 외캐 저기도 지금 처음에 엉망이 되어 있었는데, 예, 외캐치 하나 교환해 드렸습니다. 요거는 제가 <laughs> 차주님한테 외캐치 가격을 좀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몇 기입니다, 몇 기. 예.
습관을
상당히 많이 먹었습니다. 그죠? 예. 최선을 다해서 문짝 교환 없이, 예, 사고차 이제 이력 없이 이제 그렇게 이제 작업하는데 역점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발 최대한 깨끗하게, 예, 그렇게. 밑에 그 스테프 가니쉬는 교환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는 뭐, 이래 잘 보시면은 뭐 위에 이렇게 보시면은 저 먼지 같은 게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제 정경이 먼지는 정경이 먼지. 불면은 다 날아갈 정도의 그냥 정적인 먼지입니다. 정적인 먼지. 철판이 조금 알랑거리죠, 그죠? 예, 이거는 퍼티가 이제 문짝도어의 한 면에 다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대한 바르게 작업해 갖고 최대한 바르게 복원 도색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이상 SINCE 1962 대구덴트 본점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